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LG전자 이천이십이 올인원 이십칠 브이 코어 아이 세븐 인텔 십이 세대는 한눈에 보기에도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인텔 십이 세대 아이 세븐 프로세서와 넉넉한 램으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깔끔한 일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선명한 디스플레이와 풍부한 색감은 영상 감상과 사진 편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 중심의 편리한 인터페이스와 뛰어난 가성비를 갖춘 이 제품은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